제이십오 칙 삼좌설법, 이십오 칙 삼좌설법, 셋째 자리의 설법, 셋째 자리의 설법. 앙산화상은, 앙산화상은 꿈속에서 미륵이 계신 곳에 가서 세 번째 자리에 앉게 되었다. 어떤 존자가 백추하고서 말했다. 오늘은 세 번째 자리에 앉은 분이 법을 말하겠습니다. 앙산이 이에 일어나 백추하고 말했다. 대승의 법은 사구를 떠나고 백비를 끊습니다. 사구를 떠나고 백비를 끊습니다. 잘 들으시오, 잘 들으시오. 그러니까 뭐냐면 이 앙산화상이, 이 앙산 해적 스님이 낮에 꿈을 꿨어요. 낮인지 밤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꿈을 꿨어. 꿈, 꿈을 깼는데 그 꿈속에서 미륵이 계신 곳에 갔어요. 꿈속에서. 그 미륵이 계신 곳에 갔는데 미륵 앞에 세 번째 자리에 앉은 거예요. 세 번째 자리에, 앞으로 세 번째인지 옆으로 세 번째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세 번째 자리에 앉았어요. 그랬는데 어떤 존자가 딱 일어나더니 백추하고 말했다 할 때 백추라는 것은 이런 말이랍니다. 주목시키는 거래요. 주목시키는 하나의 형식을 백추라고 한대요. 그러니까는 뭐냐면, 자, 지금 여기 보세요. 자, 이제 들어, 자, 이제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라는 거예요. 그런 신호죠. 죽비를 때릴 수도 있잖아요. 또는 제가 말로 이렇게, 자, 지금 집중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도 일종의 백추의 형식이 되는데, 백추라고 하는 건 이렇게 나무 기둥이 있으면 나무 기둥을 그, 그 방망이 같은 걸로 이렇게 툭툭툭 때린답니다. 이게 툭툭 때리면은 사람들이 볼 거 아니에요. 이제 집중할 거 아니에요. 그걸 그러한 형식, 대중을 집중시키는 그러한 하나의 형식을 백추라고 한대요. 그러니까는 이제 한 분이 일어나가지고 이제 사람들 집중을 시키고, 자, 오늘은 세 번째 앉은 분이 법문을 설하겠습니다. 앙산 해적이 세 번째 앉아 있는데 하기니까 앙산 해적이 일어나서 사람들을 집중을 시킨 거예요. 자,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거지, 이제. <laughs> 예를 들면, 그러면서 말을 한 겁니다. 대승의 법이라는 건, 대승의 법이라는 건 사구를 떠나고 백비를 끊습니다. 사구를 떠나고 백비를 끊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리고 잘 들으시오. 잘 들으시오. 두 번을 또 연거푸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화두예요. 예, 그럼 사구는 뭐고 또 백비는 뭐예요 또. 이게 백추라는 말은 이제 알았으니까 사구하고 백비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사구라고 하는 것은 네 가지의 분별을 말해요. 네 가지 구, 구라는 건 글귀 구, 네 가지의 아, 말인데, 네 가지 말인데, 그 사구는 네 가지로 분별하는 그러한 그 세속적 지혜를 말하는 거겠죠, 일종의. 그러니까 일종의 이런 거예요.
아니다. 이게 일구예요. 아, 이것은 있다. 근데 이거 일구예요. 이것은 없다. 이게 이구예요. 이것은 있으면서 없다. 이게 삼구고, 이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다. 이게 사구예요. 이게 봐보세요. 이게 볼펜 여기 있어요. 볼펜. 이건 볼펜이다. 이게 일구. 이건 볼펜이 아니다. 이건 이구. 이건 볼펜이면서 볼펜이 아니다. 이게 삼구. 이건 볼펜도 아니고 볼펜 아닌 것도 아니다. 이게 사구. <laughs> 이걸 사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구분별이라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청정하십니까? 자, 청정한 이 자리를 마음속에 드러내 보세요. 이것은 있다. 맞습니까? 이것은 없다. 그것도 맞습니까? 이것은 있으면서 없다. 이것도 맞습니까? 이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다. 맞습니까? 이제 <laughs> 그러니까 분별 떠나면 분별이 다 그렇게 네, 네 가지의 분별이라고 하는 것도 드러난 놈들 가지고 이렇게 분별하고 앉아 있으면 거기서는 진리 못 찾아요. 이런 분별로는. 다만 분별 떠난 자리가 드러나면 모든 분별이 아무 문제 없어요. 다 이 자리에서는. 그러니까 진리를 가리킬 때는 사구부정을 해도 사구부정을 안 해도 항상 그 자리고, 진리가 아닌 다른 것들은 절대로 사구부정을 통해서 진리를 드러나게 할 수가 있다 없다? 없어요. 이게 사구예요. 그게 사구분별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앙산 혜적 스님은 뭐냐면 사구를 긍정했습니까? 부정했습니까? 대승의 법은 사구를 떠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사구 분별을 부정했다. 그래서 사구 부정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구를 부정한 거예요. 사구를 부정하면은 청정한 이 자리뿐이에요. 예. 모든 분별을 내려놓고 청정한 자리를 드러내라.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백비는 뭐냐? 백비는 일백백자 아닐비자 그래요. 백비. 백비라고 하는 것은 백 가지겠죠. 분별 백 가지를 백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떤 분별을 말하는 거냐? 아까 사구 분별했죠? 사구 분별. 그러니까 사구 분별의 주제가 볼펜이 아니라 하나는 같다. 같다라는 주제로 사구 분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같다, 같지 않다, 같으면서도 같지 않다, 같음도 아니고 같지 않음도 아니다. 이런 식이에요. 자, 그러면 같다라는 걸로 사구 분별을 하고, 그 다음에 다르다라는 걸로 똑같이 사구 분별을 하고, 있다라는 걸로 사구 분별하고 없다라는 걸로 사구 분별을 했다. 그러면 총 몇 개예요?
사, 사, 십육, 열여섯 개 분별이 나오죠? 그러니까 같다, 다르다, 있다, 없다. 이걸로 아까 사구 분별을 하면 열여섯 개가 나와요. 그 열여섯 개를 다시 또 과거형, 현재형, 미래형으로 바꾸면 곱하기 삼. 열여섯 개 곱하기 삼이면 삼, 육, 십팔이니까 사십팔 개가 나와요. 사십팔 개를 갖다가 이기하고 미기, 이미 일어난 것과 미기, 일어나지 않은 것으로 또 분별을 해요. 그렇게 또 분별을 하면 곱하기 이를 해요. 그러면 구십육 개가 됩니다. 그럼 구십육 개에다가 아까 처음에 했던 그 사구를 갖다 합치면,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아까, 아까는 뭐냐면, 저기, 같다, 다르다, 있다, 없다, 요 네 가지를 합치면, 그러면 백 개예요. 그래서 백비라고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사구 백비라는 게 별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분별을 그렇게, 아까 사구 분별 있죠? 그걸 갖다가 이제 과거로 분별하고, 있다, 없다로 분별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 만들어 놓은 게 백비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거예요. 그냥 다양한 분별. 예, 그냥 그 정도 이해하면 돼요. 그러니까 분별을 통해서는 대승의 법에 들어갈 수 없다. 그냥 이 말이에요. 예, 그냥 이 말입니다. 근데 이제 잘 모르는 말이니까 그냥 설명을 붙인 것 뿐이고, 본질은 사구백비가 아니에요. 사구백비가 아니고 사구백비, 사구백비를 떠나 있는 바로 이 자리예요. 이게 본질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면서 사구백비의 허망한 분별을 다 떠난 이것이 대승의 법, 다시 말해서 대승의 깨달음이다. 청정한 이 자리가 대승의 깨달음입니다. 자, 사구백비로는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사구, 사구를, 사구하고 백비를 떠나라고 말하고 난 다음에 잘 들으시오. 잘 들으시오. 두 번을 말하는데, 제가 우리 교도님들께 항상 그러잖아요. 저 보이세요? 이 소리 들리세요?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아니, 제가 안 보여서 제가 저 보라고 얘기했겠어요? 제가 오늘 상태가 좋아 보이나 안 좋아 보이나 파악하라고? 아니면 제 말을, 제 이 소리 들리세요? 이 소리가 들리나 안 들리나 테스트하려고 제가 지금 그러는 거겠어요? 아니면은 이 말을 정확하게 알아듣나 못 듣나 똑바로 알아들어야 됩니다. 지금 그 말을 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저를 보고 이 소리를 듣는 바로 그 자리를 보라는 거예요. 그게 잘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듣는다는 건 말뜻을 잘 헤아리라는 의미는 보통의 의미지만 잘 들으라는 말은 청정한 자리로 들어라 이런 말이에요. 보되 청정한 자리로 봐라. 잘 들리세요?
잘 보이세요? 그게 지금 앙산 스님이 한 거예요. 잘 들으시오. 잘 들으시오. 뭔 말인지 아시겠죠? 틀어놨네. 다 이제 뜻이 다 드러나 버렸네 이제. 예, 아주 그냥 밑장이 다 보였네 그냥. 그죠? 예, 다 봐버렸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맞습니다. 이제 본칙을 넘어가고 무문의 말, 무문이 무문의 말, 묻는다. 이것은 법을 말한 것인가? 법을 말하지 않은 것인가? 입을 열면 바로 잃고 입을 닫아도 역시 잃는다. 입을 열지도 닫지도 않으면 십만 팔천리나 어긋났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게 지금 사구를 설명한 거예요. 다시 한번 사구백비를 떠나라고 했는데 이 양반이 그대로 지금 이 말에 걸리나 안 걸리나 보려고 사구의 설명을 그대로 한 거예요. 보세요. 법을 말했는가? 일구죠. 법을 말하지 않았는가? 이구죠. 그 다음에 입을 열면 바로 잃고 입을 닫아도 역시 잃는다. 열어도 잃고 닫아도 잃는다. 그러니까 여기는 열음을 긍정했고 닫음도 긍정했어요. 그러니까 열음, 열, 여기는 열고 여기는 닫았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열고 닫음을 이야기를 했다. 그거죠. 그래서 열음도 잃고 닫음도 잃었다. 그러니까는 열음도 부정하고 닫음도 부정했으니까 사구네, 사구. 네 번째 구절을 말했어요. 그 다음에 입을 열지도 닫지도 않으면 십만 팔천리나 어긋난다. 여는 것도 아니고 닫은 것도 아니야. 이것도 사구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온갖 분별 세계 속에서. 이건 뭐냐? 그거 아니면 이거냐? 그것도 아니면 이거면서 이거냐? 그럼 이것도 아니고 그러면 그것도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지금 똑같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빠져가지고 법을 말한 것인가? 법을 말하지 않은 것인가? 그런데 법인가 법이 아닌가를 생각하고 있으면 또 분별에 빠진 거예요. 그러면서 입을 열어도 잃고 닫아도 읽는다 그러니까 아, 열지도 않고 닫지도 않으면 어떻게 말해야 돼? 그렇게 하고 있으면 또 빠진 거예요. 입을 열지도 닫지도 않으면 십만 팔천이나 어긋난다. 아, 나는 입을 안 열고 안 닫고 말하는 방법을 나는 모르겠다. 이제 도저히 이건 내가 알 수가 없는 거다. 예, 이러면 이제 십만 팔천리나 어긋나는 거예요. 십만 팔천리. 십만 팔천리라고 어긋났다는 것은 그건 뭐 십만 팔천리에 뭔 의미가 있는 건 아니에요. <laughs> 자, 그래서요. 이 자리가 분명하면, 청정한 이 자리가 분명히 서 있으면 이 자리는 법을 말한 것이고, 이 자리는 법이면서 법 아니기도 하고, 이 자리는 말해도 잃지 않고 말을 안 해도 잃지 않아요.
그리고 이 자리는 입을 열어도 닫혀도, 다, 입을 열지도 닫지도 안 해도 항상 이 자리에요. 이렇게 드러나 있어요. 이 자리 모르면 십만 팔천이 어긋나는 겁니다. 그래서 깨달음은 항상 사구하고 사구를 떠나 있는 것이지 사구 속에서 찾아지는 게 아니다. 분별 속에서는 절대 깨달음의 본질을 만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무문의 송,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대낮에 꿈속에서 꿈을 이야기하네. 괴상한 짓을 하고 또 하여 한 무리 사람들을 모두 속이는구나. 여기 계신 분들 속았어요? 안 속았어요? 여기 있는 분들 안 속았죠? 이 양반이 아무것도 모르는 소리 하네. 우리는 안 속거든. <laughs> 우리는 안 속아요. 보세요. 허, 이 세상이 허망한 꿈속입니다, 여러분. 어디가 꿈속입니까? 여러분 이제 집에 가가지고 밤에 이제 불 끄고 주무시면 거기가 꿈속이 아니고 지금 여기가 꿈속이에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깨어나실 겁니까? 청정하면 깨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집에 가가지고 불 끄고 주무실 때 그 꿈은 꿈속의 꿈이에요. 그 꿈이 꿈속의 꿈이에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왜냐하면 지금 살아가는 게 꿈이니까. 옛날에 제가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에 막 구도한다고 막 어디 저기 찾아다니고 할 때 해인사 갔는데 어떤 스님을 만났어요. 그 스님이 차 한잔 마시러 오래. 근데 거기 가서 막 제가 행자 비슷하게 하다가 막 잡혀서 못 나올 뻔하고 그랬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그런데 거기다 한 스님이 놀러 오라고 그래서 놀러 갔지. 놀러 가가지고 차 한잔 얻어먹는데 그 스님이 했던 말이 지금 나 기억에 참 남아요. 이게 꿈이면 뭐, 이게 꿈이면 어쩔 거냐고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지금 이게 차 마시는 게 꿈이냐고. 꿈이, 꿈이면 어쩔 거냐고 그래요. 이게 뭔 소린가 싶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때 그, 그래서 저기 뭐야, 계속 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차 마시는 게 꿈이면 어떻겠냐. 밥 먹는 게 꿈이면 어쩌겠냐. 여기가 꿈 아니냐. 계속 그 꿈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했어. 뭔 말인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 그 스님이 꿈속에 있는 것 같더라고. 그 스님이 꿈속에 있어. 꿈 깼으면 꿈 얘기를 안 해요. 꿈속에 있는 사람들이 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여기가 꿈속인지를 확실히 알면 꿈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청정하면 되니까. 그러면은 지금 아까 앙, 이 스님이 꿈속에서, 앙산 해적 스님이 꿈속에서 사구백비를 떠나고 들으라 들으라 소리칠 때 꿈속에서 이 자리가 드러났을까요? 안 드러났을까요? 그게 꿈속에서 깨는 거예요. 꿈속에서도 깨면 어떻게 깹니까? 아, 누가 깨어나가지고 막 두드려 맞아서 아이고, 그러면 거기도 지금 꿈이에요.
꿈속에서 깼다고 그래도 지금 꿈속에서 깨가지고 밥 먹고 앉아가지고 발 씻고 해도 거기도 꿈이에요. 그러니까 꿈속에서 깨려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청정하면 되고, 밤에 잠잘 때 그 꿈속에서도 깨려고 그러면 거기서도 청정하면 돼요. 그러면 거기에서 청정하라니까 그러면 스토리가 없냐. 오만 자, 잡념을 끓일까요? 꿈속에서 막 상상, 개도 지나가고 무슨 뭐 소도 지나가고 돼지도 뛰어다니고 그럴 거 아닙니까? 꿈속에서. 거기서 어떻게 깰 거예요? 청정하면 돼요. 거기서 공부하라고요. 그 사람들이 꿈속에서 어떻게, 꿈속 그 뭐 저기 그 몽중일여 이렇게 얘기하니까 꿈속에서 잡념이 없이 그냥 푹 자고 이런 걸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꿈속에서도 공부하면 그게 몽중일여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도 꿈속에서 그럴 때가 많아요. 꿈속에서 꿈꾸는데 꿈속에서 화날 일이 있잖아요. 위급한 상황이 있어요, 꿈속에서. 그럼 꿈속에서 내가 청정한 자리를 챙기고 있다니까? 꿈속에서? 이거 안 해본 사람들은 몰라, 이거. <laughs> 예, 평소에 꿈속에서 이걸 챙겨본 사람은 꿈속의 꿈에서도 이걸 챙겨요. 꿈속의 꿈에서도, 거기에서도. 여러분 그렇게 하셔야 돼요, 공부를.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꿈에서 깨실 겁니까? 청정하게, 청정하게, 청정하게. 예. 그래서 앙산이 잘 들으시오, 잘 들으시오. 우리가 이 소식을 바로 알면은, 예, 우리만 꿈속에서 끄는, 깨는 게 아니고 앙산도 꿈속에서 깬다. 아시겠죠? 네.